주말 등장. 나라마다 좋아하는 스포츠는 다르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를 하나만 꼽으라면 누가 뭐라 해도 축구일 거야. 그런데 최정상급 스포츠 인프라를 갖춘 미국에선 축구가 그렇게까지 인기가 있진 않은데 왜 미국인은 축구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걸까? 우선 미국인을 피지컬로 순위 매기면 일 위는 NFL 가고 이 위는 엔비에이 가고 삼 위는 엠엘비로 간다고 하잖아. 이처럼 미국인들은 점수도 많이 나고 빠르고 거친 스포츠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. 그에 반해 축구는 한 골 넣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고 힘든 스포츠잖아. 대부분 이 과정에 열광하는 거지만 미국인들은 점수도 안 나고 지루한 거 왜 보냐는 거지. 또 전반적인 인식 자체가 국가 대항전보다는 국내 리그가 더 재미있다고 생각해서 대부분 월드컵만 되면 나라 전체가 떠들썩해지는 것과 달리 미국은 조용한 편이지. 이렇게 축구가 미국인들의 니즈와 맞지 않다 보니 피지컬 강자들은 다른 스포츠로 빠지고 있고, 실제로 곰 같은 남자들이 교통사고를 방불케 하는 몸싸움 겸한 스포츠를 보다가 축구를 보면 저건 여자들이나 하는 운동 아니야? 라고 생각한다는데 실제로 여자 축구는 미국이 세계를 씹어먹고 있다고 해. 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미국 NFL 선수가 축구하면 피파 랭킹 일 위 된다는 말도 있지. 우리 입장에선 차라리 축구에 관심 없는 게 좋은데 이런 친구들이 와서 우리 소니랑 몸싸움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마음 아픈.